빈예서, 젊은 트로트 가수는 한국 및 국제음악 산업에서 빠르게 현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사십 세 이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뛰어난 성과와 여러 기록을 깨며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빈예서의 사십 세 이하의 트로트 가수가 달성할 수 있는 첫 기록의 긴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빠르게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히트곡으로 음악 차트를 흔들었습니다. 빈예서의 두드러진 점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전문적인 공연 기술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젊은 예술가들의 손길로 새롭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녀만의 독특한 해석과 스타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한국에서 그치지 않고 빈예서는 국제시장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서는 그녀가 신세대 음원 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다양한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많은 케이팝 아이돌과 그들의 팬덤이 그녀의 복고 소식에 불안해할 정도로 치열한 경쟁을 만들어냈습니다. 국제 차트에서 그녀의 이름을 자주 볼 수 있으며 이는 그녀의 성공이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넘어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 일정은 항상 꽉 차 있으며 이는 그녀에 대한 팬들의 강렬한 애정을 반영합니다. 각종 콘서트와 페스티벌에서도 그녀의 이름을 빼놓을 수 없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앞으로 그녀는 SBS 특별 추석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히트곡을 백이십 분 동안 라이브로 공연할 예정입니다. 이는 팬들이 직접 그녀의 재능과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훌륭한 기회입니다. 빈예서의 팬들은 그녀에 대한 자부심이 커서 입을 다물 수 없을 정도이며 이번 공연은 모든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을 만한 공연이 될 것이며 멋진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특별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현재의 성공과 음악 산업에서의 두각을 바탕으로 빈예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상적인 성과를 이루고 새로운 이정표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녀는 음악적 실험을 계속하면서도 자신의 뿌리를 잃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길 것입니다.